샬롬 여러분, 평안을 빕니다. 와, 가을 단풍이 아주 한창입니다. 아, 제가 예전부터 다니던 어, 단골 <laughs> 의정부 들꽃사랑 야생화. 아, 여기 사장님 댁에서 돈을 많이 버셨는지, 아, 그 너머에 한 오 분 거리로 해서 행정구역상으로는 남양주시로 표기됩니다. 근데 먼저 있던 그 자리와 한 오 분 거리 되더라고요. 아, 여기 찾아오는데 아주 양쪽에 가로수랑 들녘이 얼마나 단풍이 예쁜지 아주 오는 길마저도 힐링이 되었답니다. 또 도착해서 보니까 와, 국화, 구절초, 뭐 쑥부쟁이 등등 해서 와, 와, 여기 향이 아주 아주 어, 좋으니까 모든 전국의 꿀벌, 벌들이 여기 다 모인 것 같아요. 어머나, 오, 세상에. 어, 향 좋다. 아, 참 진화하는 이 모든 분야, 특히 우리 원예 이쪽이 어디까지 갈지 저도 궁금합니다. 아, 보면은 구절초가 제가 다섯 가지 컬러가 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올해 신종이라고 신종이라고, 예, 앞에는 어, 목단도 많이 지금 이제 요즘 심을 철이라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 <laughs> 저도 바쁘니까 볼일을 보고 가야 되니까 들꽃사랑 야생화 어, 확장해서 엄청 큰 데로 왔습니다. 예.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직까지도 아, 지금 이제 많이, 지금 제일 많이 나가는 것들이 구절초하고 아, 국화라고 합니다. 예. 자, 들어가 봅니다. 카라혼의 쭈쭈지. <laughs> 아, 이렇게 비싼데도 진, 우리 흔한 진달래 같지 않고 이렇게 독특한 맛에 또 비싸도 요런 수종을 어, 십 원째 지분인데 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아, 좀 흔하지 않은 특별한 그런 수종을 키우고 싶은 사람들은 또, 어, 잘 보시기 바랍니다. 풍령 적산 반시라고 합니다. 아, 요렇게 생겼습니다. 감이 노아시라고 하죠. 근데 이 노아시 중에서 아, 칠만 원입니다. 적산 반시. 이렇게 달려서 이게 오랫동안 관상으로 볼 수 있답니다. 어휴, 따닥따닥 붙었네. 어머, 어쩜.
딱딱하네요. 홍염 칠만 원. 요런 아이들이 진짜 이렇게 그냥 풀분에 있으니까 그렇지 아주 흙이 좋습니다. 이 아이들이 웬만한 흙, 저도 요거를 조금 아는데, 아, 분을 갈아 놓으면은 뭐 십오만 원 막 이렇게 하는 아이들이거든요. 자, 와, <gasps> 오, 익었네요. 어머, 녹 익었네. 적산 반시 요 아이도 수형도 멋있고 칠만 원입니다. 위에 있는 아이 흑진주, 조금씩 이제 모양이 조금씩 다르고요. 여긴 동그랗고 아까 요 아이들은 조금 게롬하고, 저도 노지에 하나 있는데, 아, 월동도 잘 됩니다. 한쪽으로는 아, 이 들꽃, 들꽃사랑 야생화 사장님의 특기인 목본초를, 아, 목본류를 이렇게 분재로 해서 다 작품을 만들어서 아주 고급진 항아리, 에, 분 이런 데다가, 와, 이런 것도 정말 어디서도 보지 못하는 작품입니다. 와, 밖에 환해서 지금 <laughs> 영상빨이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와, 이것도 이름 있는 유명한 <laughs> 분의 애기 사과. 아, 정말 들어왔는데 눈이, 어우, 여기 있는 거 하나하나 다 갖고 싶으네요. 이 작품을 저는 다 소개할 수가 없고, 아, 제가 이제 댓글 고정란에, 아, 주소를 알려, 어, 고정시켜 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너무너무 많은, 어, 요 아이들을 다 소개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오늘 제가 이제 필요한 거 구입하고 또 이제 왔으니까, 아, 오늘의 꽃시장, 그리고 요즘 무엇이, 어떤 꽃이 있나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한쪽에는 완전히 또 마삭 종류, 완전히 확장을 해서 환하고 정말, 어, 좋습니다. 저쪽에는 이제 그 분재 이쪽 매니아들이 직접 와서 보셔야 되고요. 저는 이쪽에 지금 동백하고 국화 구절초, 그 다음에, 어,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이 아이들이 벌써 폈단 말이야?
어, 이거 초봄에 피는 거 아닌가요? <laughs> 자, 가격 있는 아이들 보겠습니다. 베고니아입니다. 아, 어머, 이 베고니아 어쩜 이렇게 예뻐? 어머나, 베고니아도 뭐 정말 수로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자, 어, 베란다 월동이죠. 육천 원입니다. 이 번. 아, 택배 전문이라, 예. 이, 이 번 아이 육천 원. 근데 이렇게 예쁩니다. 아, 노란 꽃이 가운데 또 한 번 있어갖고 예쁘네요. 또 장미 베고니아 아주 하얀색이 또 독점으로 하나 있습니다. 만 이천 원인데 만 원에 드린답니다. 다음에 칼란디바 삼색 만 원입니다. 세 가지 컬러가 한 번에 있습니다. 아, 제가 봤던 게 레이시아. 레이시아 꽃이 요렇게 예쁘게 폈네요. 와, 어, 너무 예쁘다. 아주 음, 컬러가 아주 다양하게 있죠. 아, 이 아이들은 이제 목질화되게 계속해서 키울 수 있고요. 컬러는 이렇게 예쁩니다. 레이시아 팔천 원. 이 아이들은 월동은 안 되고, 어, 베란다 월동이죠. 아, 정말 너무 이쁘다. 아주 눈에 썩 들어오네요. 이렇게 색깔이 뭐 몇 가지 컬러인지 모르겠습니다. 퀸 로즈라고, 어, 꽃은 이렇게 달렸죠. 이렇게. 예. 오천 원입니다. 음, 플럼바고 만 사천 원. 어머, 우리는 이제 밖에 있던 애들 안으로 들여서 지금 꽃을 볼 수가 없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반가워요. 만 사천 원. 한 십오 센티미터 분. 예, 작은 기본 십 센티미터 분은 오천 원입니다. 아, 정말 너무 이쁘다. 칼라가 참 고급스럽죠? 선녀꽃. 왜 이제 꽃에 다 물었으니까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만 팔천 원 되고요. 네팔 요정. 와, 네팔 요정 유명하죠? 네팔 요정 꽃이 참 만 이천 원인데 물론, 어, 월동은 안 됩니다. 근데 요렇게 예쁩니다. 꽃이 한 번만 피는 게 아니라 일 년에 몇 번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아우, 여기 애들은 뭐야. 아, 미니. 제가 찾는 게 미니 레위시안. 이 아이는 월동이 됩니다. 사천 원. 사천 원인데 어우, 흙도 좋습니다. 이 아이는 뭐 흙 그때 써도 되고 사천 원. 이 집에서 동그라미 친 거는 가격에 월동이 된다는 표시죠. 예, 사천 원입니다. 아, 저도 먼저 그래서, 음, 이 아이 사다가, 어, 한 거의 이십 일 전에 심었더니 뿌리 다 내렸더라고요. 요즘 날씨가 십일월인데도 불구하고 날씨가 따뜻해서. 음. 자, 제가 홍사자, 와, 오만 원짜리래요. 오만 원. 한번 저 주인이 저쪽에 없을 때 한번 만져볼게요. 오만 원이래요. 홍사자. 그리고 오, 저는 손이 막 떨립니다. <laughs> 그렇지만 또 요, 요런 아이들 집중적으로 아주 키우는 사람들은 또 요 매니아가 있죠. 오만 원짜리 홍사자. 요즘에 이제 흰 진달래도 있고 만 사천 원. 지금은 또 꽃대를 물면서 이른 봄에 피겠죠. 예, 청화두견. 청화두견화 꽃이 이렇게 연한 핑크색이고요. 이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옆에 만병초, 미국 만병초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만 육천 원. 한 십오 센티미터 분의 미국 만병초, 요거는 이제 보라색입니다. 꽃은 참 청아하니 예쁘죠. 슈퍼벨, 저도 집에 요 보라색이 있는데 요런 거 하나 사다가 또 자라면 잘라서 삽목도 하고 해서 큰 화분에 들여서 이제, 아, 거리분에 걸어놨는데 정말 계속 그렇게 관리만 하면, 어, 삽목해서 키우고 하면 이 사천 원인데 정말 아주 꽃이 예쁘고, 어, 사계절 꽃을 볼 수 있는 슈퍼벨입니다. 천냥금 크리스마스 때 요런 장식을 하면서 빨간 열매, 어, 사천 원. 예, 요 저렴, 저렴하군요. 아주 빨간 열매가 따닥따닥 달랐습니다. 사천 원. 택배비 얼마죠? 사천 원. 아, 저기 제주도 <laughs> 섬에는 칠천 원인가 이렇게 더 받고요. 일반 택배비는 삼만 원입니다. 어우, 티보치나. 아, 저는 우와, 여기 대품이 있네. 완전히. 아우, 마음껏 보고 가야 되겠네. 우리 집에는 그냥 꽃이 한 송이 피고 지고 하는데 이 대품이 여기 있네요. 와, 크다. 어, 역시 삼만 원짜리인데 이만 오천 원에 에, 할인해 드린답니다. 오짜, 와, 이거 어서 저한테 우리 집에 와서 이것 좀 누가 구해달라고 했는데 정말 영상 보시나요, 언니? <laughs> 황숙언니 여기 와서 사시면 되겠네. 이거 택배입니다. 이만 오천 원이면 정말 저렴하고, 어우, 목대가 아주 좋습니다. 와, 볼펜, 모나미 볼펜보다 굵습니다. <laughs> 이만 오천 원. 어우, 좋다. 어우, 분은 한 뭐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작은 것도 있습니다. 저거 큰 것. 천리향 중에, 에, 복륜 천리향 무늬죠. 이만 사천 원 한답니다. 천리향 꽃이 피면 천리를 간다고 하니까, 에, 무늬고, 그래서 참 그냥 꽃이 없을 때도 관상 가치가 있고요. 아, 흙이 좋습니다. 이만 사천 원. 이쪽 지역에서는, 북부 지역에서는 월동이 안 됩니다. 아쿠시마 만병초. 아, <laughs> 꽃대 벌써 물었네요. 이렇게 작은데도 몸값이 그렇게 거하니까 이렇게 비싼 데는 이유가 있겠죠? 만 가지 병을 치료한다고 해요. <laughs> 만병초. 아, 저도 이렇게 작은 거 해서 한 오 년 키우니까 완전히 대품이 돼서 정말 하우스 안에서, 아, 겨울에 끝자락에 이 만병초가 피면 정말 아주 환상적입니다. 이거는 일본 건가, 이름이 일본인 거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꽃이 이렇게 예쁩니다. 처음에 이제 꽃대가 빨갛게 올라오지만 피면은 이렇게 연한 핑크색 가 아주 꽃이 예쁘게 펴 있습니다. 또 베란다 월동이고요. 어, 이만 원, 이만 원인데, 에, 카틀레아 중에 자넷이라고 합니다. 아, 정말 고급스럽게 예쁘게 폈네요. 너는 몸값이 언제 내려갈래? 언제 봐도 참 비싼 아이입니다. 귀족인 거, 요, 요 중에서 귀족이죠. 카틀레아 자넷 이만 원입니다. 푸프레아 사랑초죠. 흰색 너무 예뻐갖고, 음, 삼천 원입니다. 아, 삼천 원 갖고 요 한 계절만 봐도 근데 잘, 에, 관리만 잘하면 또 다음에 볼 수 있죠. 푸프레아 노란색, 흰색 삼천 원이고요. 아이고, 너는 이렇게 땅에 달라붙었어. 목사랑초야. 근데 달라붙었는데 삼천 원입니다. 아우, 세상에. 만들어 놓은 것 같아. <laughs> 모조품 같아요. 땅콩. 땅콩 사랑초. 언제나 푸틀레하고 땅콩 사랑초 애들은 꽃 화형이 커서 아, 육천 원입니다. 아, 크구나. 예, 오늘 요 아이는, 예, 밥도 크고, 예, 어, 목둥이 같습니다. 육천 원. 아, 푸프리아는 삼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어머나 신기해라. 야엘. 헉! 어머나 이만 원이래. 어머나.
그래도 또 이 사랑초만 키우는 매니아들은 새로 나온 신품종 얼른 사니까요. <laughs> 와, 신기합니다. 이만 원이래요. 오, 우리 공짜로 못 사시는 분들은 구경이나 합시다. <laughs> 우리 꽃님들 구경하세요. 야일이라는 사랑초인데 이만 원이래요. 글쎄. 그래도 누가 어느 분은 찾는 이 있으면은 금방 사실 거예요. <laughs> 레드골드 만 사천 원. 와, 꽃색이 참 정말 고급진 아이네. 빈티지스럽고 진하지도 않으면서 만 사천 원. 아우, 사랑초 애들은 꽃대가 대가 보이지도 않아요. 보이시나요? 그런데 꽃을 이렇게 조롱조롱 달고 있는 요 맛이죠. 레드골드 만 사천 원. 나미비아 만 이천 원. 좀 희귀종들이 많네요. 만 이천 원. 물론 땅콩 뭐 푸프리아 같은 건 삼, 사천 원짜리도 있지만 불러도 만 사천 원. 어머나, 뭐 정말 놀라워라. 꽃대 보이시나요? 머리카락 같아요. 머리카락. 어머, 세상에 만 사천 원. 불러도. 인디언 벨 오천 원입니다. 아, 정말 꽃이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예요. 이렇게 이렇게 달렸습니다. 아, 이제 정원에도 꽃이 사라지고 다 이제 없고, 한겨울 눈이 왔을 때 이렇게 빨간색 초록 잎에 빨간색 꽃을 실내에서 보면 기분이 그냥 절로 업이 되겠죠? 인디언 벨 오천 원입니다. 이 아이가 특이하네요. 델몬트, 이게 투톤 되면서 델몬트 국화 팔천 원. 두 개 사시면 만 오천 원 드린답니다. 아우, 예쁘다. 물론 월동 잘 되고요. 저희 집에 없는 국화입니다. <laughs> 너 나 따라갈래? 아유, 예뻐라. 델몬트 국화 만, 두 개 사면 만 오천 원, 하나에 팔천 원. 아, 구절초는 이미 모든 분들이 다 하얀색, 분홍색 뭐 다 아시잖아요. 이 아이가 새로운 품종이라고 하는데 소망 국화라고 해요. 예, 삼천 원입니다. 국화 요런 저 진한 색이 없어서 아, 이 아이 두 개 데리고 가야 되겠어요. 소망 국화라고 하는데, 오, 삼천 원짜리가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좋습니다.
키가 엄청 크네요. 삽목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자, 가자. 소망국화 삼천 원입니다. 저희 정원에는 요즘 아주, 아, 이제, 아, 꽃들은 백일홍이랑 뭐 다 지고 나니까 천일홍이 너무 허전한데 남천이 있어갖고 정말 그나마 정원에 <laughs> 유지, 어, 뭐라고 할까요? <laughs> 정원이라고 볼 수 있는데 미니 왜성종이에요. 우리 집에도 이 아이들이 있는데 아주 지금은 이 아이들이 아직인데 레몬 앤 라임, 음, 이름이 레몬 앤 라임이라고 합니다. 아주 옵세시드 이름이 여기 두 가지 다른 거구나. 어, 단풍이 정말 예쁘거든요. 아, 제가 강추하는 거는 얘들은 이제 왜성종 남천류를, 어, 종을 정말 강, 강추드립니다. 아, 이 칼라는, 아, 원래가 이, 이 색깔이구나. 남천 레몬 앤 라임. 아, 이 컬러도 이쁘죠? 예. 만 팔천 원입니다. 예. 비올라가 보이네요. 하나에 삼천 원, 두 개에 오천 원 드립니다. 추위에도 강하고 지금 갖다 놔도 뭐, 어, 한참 볼 수 있죠. 예. 색깔별로 있는데, 아, 색깔은 정하지 마시고 랜덤입니다. 두 개에 오천 원입니다. 정말 때 아닌 <laughs> 아젤리아는 아주 초봄에 긴 겨울을 지나고 정말 초봄에 아주 반갑게 만날 수 있는 아이인데 한 나무에서 이렇게, 예, 몇 가지 색이 나오죠. 혼합색도 나오고 단색도 나오고. 예, 팔천 원. 주인님이 잠깐 <laughs> 나가셔갖고, 아, 가격 변동이 있으면 제가 자막으로, 예, 올려놓겠습니다. 아우, 멋집니다. 지금 아주 정말 오늘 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 아이들 때문에. 아젤리아 꽃이 화분이, 예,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같은데 마다 다 이쁘네요. 아이고, 예뻐라. 이렇게 해서 제가 필요한 게 있어서 왔다가, 아, 한번 또 우리, 아, 유치님들, 꽃님들께, 아, 지금 화원에는 이런 꽃이 있습니다 라고 <laughs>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평안을 빕니다. 샬롬.